안녕하세요. 좋은집 이화TV 인사드립니다. 이번 영상은 천보산 자락 포천 초입에 위치한 전원주택 건축용 토지를 소개합니다. 의정부 경계선에서 약 1km 지점이며 포천 구리간 고속도로 서울 IC 진입 3분 900m에 위치합니다. 고급 전원주택 단지 내에 위치하며 단지 내 위쪽으로 위치하여 많은 분들께서 선호하시는 지역이며 즉시 건축이 가능합니다. 6차선 대로변과 약 500m 거리이며 조용하고 고즈넉하며 전원주택 건축용으로 최고의 위치라고 할 수 있는 곳입니다. 포천시 소흘읍 이동교리에 위치하며 현재는 임야로 소나무 등이 식재되어 있습니다. 제2 외곽순환고속도로가 개통되어 강남, 잠실 기준 40분대 이동이 가능하며 의정부와 인접된 곳입니다. 토지 면적은 602제곱미터 약 182평이며 단지 내는 3m 도로이며 도로 지분이 약 40평입니다. 도로가 넓기에 차량 운행도 편리하며 아스콘 포장이 되어 있고 상수도, 도시가스 사용이 가능한 지역입니다. 토지의 매매 가격은 4억 7,500만원이며 평당가는 213만원입니다. 도시형 전원주택을 원하신다면 본 토지를 꼭 검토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 밖에 궁금한 사항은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. 영상 시청 감사드리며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